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위키보험의 배영미 팀장.
위키보험의 이동원 팀장.
이주영 팀장입니다.
네.
네, 오늘의 주제 비갱신형 암보험 추천해드립니다. 사십 대 남성 비싸게 가입하지 마세요.
네네.
암진단금이 계속 이슈가 되는데요. 뭐 좋은 이슈는 아닙니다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 암진단금의 가성비를 한번 따져봐야겠죠.
아, 그럼요.
네.
맞습니다. 가장 비싼 담보인 암진단비와 유사암만 가입한다고 하면 이제 수많은 보험사들 있잖아요.
네. 네.
그 중에서 어느 곳이 가성비가 좋은지 알아보겠습니다.
네.
자, 오늘은 이제 두 개의 회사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
네.
이게 사실 진단비다 보니까 그냥 단순하게 진단만 받으면 진단금이 나오기 때문에 물론 보장 내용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 회사도 있긴 하겠지만 보험료, 저희는 이제 좀 저렴한 보험료를 가진 회사로 좀 추천을 드리려고 해요, 오늘.
네. 네. 네.
그래서 두 개의 회사를 보여, 보여드릴 텐데 첫 번째 소개해 드릴 회사는 조금 특별하게 이게
네.
네.
어플에서 건강 등급을 산정하고 그
오.
음,
등급으로 등급이 잘 나온다면은 이제 보험료가 할인돼서 저렴하게 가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을 먼저 첫 번째로
네.
음, 네.
소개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암보험 가입할 때 어느 회사가 가장 저렴한지, 어, 현재 저희가 다룬 회사 중에 그래도 여기가 가장 저렴하기 때문에 두 번째 회사는 그 가장 저렴한 회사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 이제 설계안을 먼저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사십 세 남성 이십 년당 구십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구성을 했는데요.
아, 네.
첫 번째 설계안으로 영미 팀장님 얘기해 주세요.
네. 가입 담보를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.
네. 네.
어, 들어가는 담보는 이제 기본 담보는 최소로 저희가 넣어드렸고요.
네.
어, 암진단비 이제 오천만 원인데 이게 유방생식기는 또 제외예요.
오천. 네.
오천만 원에 사만 천이백 원. 그 다음에 유방생식기암이 또 별도로 지급돼요.
네.
이 회사는 오천만 원에 오천이백오십 원.
네, 네.
그 다음 유사암 진단비는 이제 가입금액의 이십 퍼센트니까 천만 원 들어가 있고요.
네. 네.
이제 구백 원이시고요.
네.
요 합계보험료를 보니까 사만 칠천사백십 원이에요.
어, 네.
어.
사십 대 남성치고는 되게 저렴하네요.
남자인데, 어, 근데 이게 할인된 거예요.
네.
아까 말씀, 우리 주영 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할인된 상품이기 때문에 보험료가 좀 많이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.
어, 네, 네, 네. 네. 등급이 상당히 잘 나온 분이죠.
예, 그쵸.
음.
잘 나와야 이거를 할
맞아요.
네.
수 있는 거죠.
자, 그럼 우리 또 다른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회사를 볼 텐데요.
네.
이 회사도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일단 이 회사도 아까랑 똑같이 기본 계약은 최소로 넣었고요.
네.
자, 그 다음에 일반암 진단비 오천만 원.
똑같습니다.
그쵸?
네.
그리고 이제 소액암 진단비, 이거는 이제 유사암 진단비랑 똑같은 말인데요.
네. 네.
이 소액암 진단비가 천만 원.
네.
그리고 이 납입면제는 이제 암 납입면제인데 아까 첫 번째 보여드린 회사도 납입면제가 있어서 여기도 암 납입면제를 넣어드렸어요.
네. 네.
이렇게 해서 총 보험료가 오만 육천백삼십육 원입니다.
어, 그렇군요.
음,
저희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가 지금 처음에 보여드린 것이 상당히 지금 한 만 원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.
네.
그렇죠.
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셨다가 만약 여기서 등급이 좀 안 좋게 나온다 하면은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것이 바로 두 번째,
그러게요. 음. <clears throat> 찾아드렸음.
플랜 B로
네, 플랜 B.
아.
이 회사를 보면 되겠죠.
네, 저렴하죠.
그럼 요 회사도 이제 저렴하다는 거죠? 예, 예, 그쵸.
일반으로 갔을 때는 가장 또 저렴한, 예.
음, 남자인데 요 정도면은 그래도, 예.
남자 오천만 원에 오만 원대면 뭐 상당히 괜찮은 거죠.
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네네.
남자가 원래 암진단비가 좀 비싸게 나오기
맞아요.
맞아요.
때문에 이 정도는 좀 감안을 해주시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, 요즘 특히 뭐 진단비, 특히 암 진단비만 찾는 분들 많으신데요.
네.
저희들이 보여드린 이 두 가지 그, 그 설계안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저희의 궁금한 점을 또 상의해 주시면 저희가 또 여러분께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희 전화번호 기억해 주시고요.
네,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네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
네, 다음에 또 만나요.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